눈앞에 날파리가 떠다니는 듯한 느낌이 든다면 비문증일 수도 있다. 사십 대 남성 A씨는 어느 날부터 눈앞에 계속 날파리가 떠다니는 듯한 느낌을 받았지만 업무로 인한 피로감 때문이라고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하지만 눈앞을 가리는 점의 개수가 많아지고 시력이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 결국 안과를 찾았고 비문증을 진단받았다. 최근 비문증 환자가 늘고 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비문증으로 진료를 받은 환자가 최근 오 년 사이 이십칠 퍼센트 이상 증가했으며 해마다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다. 비문증은 A씨처럼 단순히 피곤해 나타나는 증상이라 여기며 가볍게 넘기는 사람이 많지만 망막열공이나 망막박리 등 신속한 치료를 필요로 하는 일부 안질환에 의해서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진단이 필수다. 비문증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대부분 눈속을 채우고 있는 유리체라는 물질의 변화에 의해 발생한다. 유리체는 눈 안을 채우고 있는 투명한 젤리 형태의 조직으로 안구 형태의 유지 및 망막의 상이 맺힐 수 있도록 하는 매체 역할을 한다. 유리체가 정상적으로 유지돼야 시력이 온전하게 형성될 수 있는 것이다. 사십 대 이후가 되면 유리체의 점도가 떨어지면서 유리체가 액체와 가깝게 변하게 되는데 이러한 변화는 유리체의 투명도를 저하시키고 혼탁을 유발한다. 이로 인해 망막에 맺히는 상의 일부가 가려지게 되고 이러한 부분이 시야에서 검은 점의 형태로 나타나는 것이다. 비문증은 망막열공이나 망막박리와 같은 망막질환에서도 나타날 수 있다. 망막열공은 망막에 구멍이 생긴 상태를 말하며 망막박리는 망막이 안구벽으로부터 떨어진 상태를 말한다. 이때는 떨어진 부분의 시야가 가려지게 되어 가려진 부분이 눈앞에 점의 형태로 보일 수도 있다. 비문증이 발생한 경우에는 반드시 안과에 방문해 검진을 받아야 한다며 특히 눈앞에 보이는 점이 늘어나거나 갑작스러운 시력 감소, 시야에 번쩍이는 불빛이 느껴지는 증상 등이 있다면 안과에 가는 것이 좋다고 말했다. 그는 이어 당뇨병, 고혈압, 고도근시가 있는 환자가 비문증이 생긴 경우에는 망막혈관에 이상이 발생하였을 가능성이 있으므로 빠른 안과 진료가 필요하다고 덧붙였다. 비문증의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동공을 확대시키는 산동을 시행하고 검안경을 통해 망막을 직접 살펴보며 망막박리와 같은 안질환의 여부를 평가한다. 또한 안저 촬영이나 빛간섭 단층 촬영 등의 영상검사를 통해 진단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 노화에 의해 발생한 비문증이라면 안타깝게도 특별한 치료법이 있진 않다. 하지만 이러한 경우 비문증이 시력에 영향을 주지 않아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다만 지속적으로 시야에 무언가 보이는 증상 때문에 스트레스와 같은 심리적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 심리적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망막박리와 같은 안질환에 의해 나타난 비문증은 원인 질환에 대한 치료를 통해 비문증 증상 완화를 기대할 수 있다며 망막열공이나 망막박리의 경우 레이저 치료 및 수술적 치료를 시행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비문증을 개선한다고 말했다.